아시안 셀러 아셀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4월달 매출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3월달부터 전업을 시작했는데 사실 그 3월달은 중국 코로나 봉쇄 때문에 정말 취소, 배송 delay 좀 최악의 한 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3월달은 따로 정산을 자체적으로 했고 혼자 나름대로 슬픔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3월달은 이제 지나갔고 3월달은 이제 그냥 경험 삼아서 이제 이렇게 위기가 생겼구나 라고 이제 지나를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3월 말부터 이제 배송이 조금씩 되더라고요. 여기저기 불려서 10건을 주문하면 한 60%, 6건은 이제 배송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그래서 다행히도 이제 출고도 계속되고 있고 이제 통관도 생각보다는 빨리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4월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사업자 2번을 이제 등록을 시작했고 한 3,000개 정도 등록했을 때 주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매출이 조금씩 나고 있는데 정말 긍정적인 시그널이죠. 그래서 이제 제 4월달 매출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1일 장부고 이쪽이 매출 날짜, 저의 매출 날짜 같은 경우에는 배대지 출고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이거는 배대지에서 출고가 된 시점이에요. 그래서 아마 4월 20일 날 출고한 건들은 다 도착해서 문제없이 다 받아보신 거고 아마 반품이 생겼으면 연락이 왔을 거예요. 근데 이 뒤에 거는 지금 통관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지금 배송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조금 다른 게 구매 확정으로는 안 잡고 또 결제일로는 매출을 잡지 않아요. 저는 이제 배대지 출고 날짜가 매출이죠. 왜냐하면 배대지가 출고됐다는 거는 상품을 매입하고 그 배대지 비용까지 지불했기 때문에 전부 다 돈이 이제 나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걸 기준으로 해서 계속 1일 장부를 쓰고 있어요. 구매 확정까지 잡기는 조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고 결제일로 잡아버리니까 결제하다가 취소하는 건들이 발생하고 아니면 결제했는데 중국 판매에다가 안 보내서 또 취소하는 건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중으로 장부를 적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합당한 날짜를 찾다 보니까 이제 배대지에서 출고한 날짜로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출은 배대지 출고 날짜, 그다음 이제 스토어 결제 금액은 당연히 스토어에서 결제한 금액이죠. 그다음 이제 정산은 이제 요 마켓 수수료 제외한 나머지 부분입니다. 그리고 고객 배송 비용은 이제 고객에서 따로 배송료 받은 거. 네, 이거는 왜 넣는지 모르겠어요. 현재 구매 비용은 저는 100% 타오바오만 하니까 타오바오에서 결제된 금액, 그다음 이제 배송료는 배대지에서 나간 금액.
손실 비용은 중간에 손실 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게 증빙이 가능한 부분만 적어야 되는데 전 증빙이 가능한 게 한 건 있었네요. 이번 달에 이게 37,800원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제가 한 개의 제품을 누락하고 배대지 안 보낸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한 개 더 보내면서 운임이 이중으로 발생했어요. 그래서 제가 따로 손실비용 빼놨습니다. 그리고 부가세 신고 금액은 이제 순수익에서 마켓 수수료 포함한 금액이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번 달 사업자 1에서 난 순수익은 약 200만원 정도고 수익률 22% 정도. 핸들링한 건수는 75개입니다. 여기서는 2개 주문하신 분도 있고 3개 주문, 4개 주문건도 있기 때문에 물품으로 봤을 때는 한 80개에서 90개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요즘 이슈가 위엔화인데 위엔화가 조금 많이 오르고 있어요. 5월달에 더 올랐더라고요. 위엔화가 지금 195원 정도까지 올랐어요. 근데 지금은 192원 정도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 위엔화 같은 경우도 제 엑셀 함수가 있거든요. 외부 함수 써서 하면은 외부에 있는 환율을 자동으로 갖고 오게 돼요. 그래서 여기 기준, 이 날짜 기준으로 해서 환율을 자동으로 갖고 옵니다. 그래서 이 환율 기준으로 싹 다 계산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1일 장부 적을 때 그냥 다 함수로 적어서 복사하기 붙여넣기만 하면은 이런 데이터들이 바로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사업자 1이고 사업자 1 매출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200만원, 그리고 제가 구매대행 초반 때는 마진율이 17에서 19% 정도였어요. 왜냐하면 저는 처음 시작할 때 남들하고 똑같은 마진율로 하면 절대 안 팔릴 거라 생각하고 그냥 배운다는 입장, 수업료를 지불한다는 입장에서 마진율을 엄청 낮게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지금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1일 장부에서 부가세 신고 부분을 추가를 했거든요. 이제 부가세를 제가 올해 1월 달에 신고하면서 아, 부가세도 좀 중요하겠다. 이 부가세의 전체 합계를 잡는 부분이 중요하겠다고 생각해서 이것도 같이 포함을 시켰습니다. 이게 제가 1년에 4,800이 넘어버리면은 단순 경비에서 기본 경비로 바뀌는 구간이거든요. 그때를 잘 좀 생각해야 되니까. 그래서 부가세가 얼마나 신고될지도 좀 예상을 하기 위해서 요걸 넣었습니다. 이 부분도. 자, 그러면 사업자 2 이번에 4월 달부터 업로드한 거 매출 한번 보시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업로드는 4월 1일부터 했어요. 쭉 했고 아마 10일 이후부터 닭등이라고 하죠. 소위 닭등을 했습니다. 하루에 한 300건 정도 계속 올려서 3000건 정도 올렸어요. 그러니까 4월 25일 날 매출이 났고, 그때는 말씀드렸지만 아마 결제는 이 정도에 됐겠죠. 근데 25일 날 배대지 출고가 되면서 저는 매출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총 13만원 남았고 부가세 신고는 18만원. 그래서 수익률은 27%. 사업자 2는 아마 제가 마진 똑같이 갖고 가는데 최근에 올리는 것들이 환율이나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마진 좀 많이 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자 2는 마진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업자 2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은 사업자 2는 9대 마켓에 다 등록하고 있어요. 지금은 각 9대 마켓에 3,000개씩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고 순수 13만원. 그래서 사업자 1, 2 합쳐서 213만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예상보다 낮은 수익이긴 한데 봉쇄 풀리고 있어서 위험을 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5월 목표는 조금 낮게 잡았어요. 사업자 1로 순수 200만원, 사업자 2로 순수 150만원. 이렇게 해서 350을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중간에 좋은 팁이 있거나 하면 정보 있으면 공유하는 영상을 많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거든요. 블로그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 꼭 오셔갖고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을 제가 좀 많이 아는 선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월 달에 좀 정리하면은 대형 화물에 집착을 안 하기로 했어요. 제가 대형 화물 하니까 사실 그렇게 마진율 좋지는 않은데 스트레스 너무 많고, 그래서 저는 대형 화물을 일부 사람들은 해야지 매출이 많이 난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대형 화물을 좀 안 하는 편으로 할 거고, 그리고 업로드 쉬지 말기, 상품 업로드를 해야지 매출이 나오더라고요. 올려야지 팔리지. 그래서 계속 꾸준히 5월 달에는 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5월 목표, 제가 사업자 3번을 만들었고요. 세 번째, 지금 일본 9대를 세팅을 거의 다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9대 상품 업로드를 5월 중에 할 거고, 오늘 11일인데 아마 20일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5월 20일 정도에. 그리고 매출을 상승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SSG도 지금 입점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하반기부터는 알바를 쓸 예정이기 때문에 매뉴얼을 차근차근 만들 거예요. 아마 매뉴얼도 최대한 단순 업무를 넘기기 때문에 매뉴얼을 잘 만들어서 또 사업자 늘려갈 것 같아요. 한두 개 정도. 그리고 꾸준히 블로그랑 유튜브 하는 게 저의 5월달 목표입니다.
구대 하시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이번 달에 4월달 많이 힘들다 생각하는데 5월부터는 아마 봉쇄도 풀리고 계속적으로 이제 좋은 일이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중국 구대를 좀 자리 잡으신 분은 일본 구매도 같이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혼자서 전업이니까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런 블로그를 많이 찍어서, 유튜브를 많이 찍어서 많은 부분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